뭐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잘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이제 여기를 어떻게 뚫어주느냐, 여기를 어떻게 헤쳐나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롱을 잡고 오셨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hedging short, 오늘 되돌림의 hedging short 정도는 잡고 하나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주지 않았을까, 한 1000불 정도 주는 1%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자리는 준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사실 지난 방송이 뭐 이틀 전이라 뭐 크게 바뀐 것도 없고 달라진 것도 없고 그냥 그대로 위로 올라와서 크게 뭐 저희가 따로 말씀드릴 부분은 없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원래 아직까지는 뭐 추세 잘 지켜서 지금 올라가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걱정할 필요도 없을 만큼 잘 가고 있는, 잘 움직여주고 있는, 그리고 지금 마지막 조정조차도 일단은 저점을 깨지 않는, 어제, 오늘이죠. 오늘 새벽에 만들어줬던, 이제 토요일날 새벽에 만들어줬던 고점의 저점을 깨지 않는, 잘 지켜주는 움직임을 현재 그려주고 계속 추세를 이어서 지금 상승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해 첫 주말 방송이죠. 맞죠? 지난주 금요일에 새해 방송을 한번 했고, 새해 첫 방송, 오늘은 새해 첫 주말 방송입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아직은 추세를 깼다. 추세를 깨고 한 파동 더 아래로 내려갈 것 같다라는 움직임은 사실은 뭐 좀 더 봐야 되겠지만 지금 몇 프로 조금 길어지고 있는 만큼 여기서 많은 그림을 보여주고 한 파동 더 올려서 옆에 이 구간을 깨줄지, 아니면 여기서 조금 더 길어져서 아래로 하나 더 두고 이렇게 상승하는 그림을 보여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조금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아직까지 이 옆에 강력한 매물대들을 한 방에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강하게 거래량이 뜨면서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올리면서 거래량이 붙어주면 사실 굉장히 좋긴 하겠죠. 모두가 바라는 그런 그림일 거고, 여기서 올려주면서 이렇게 빠졌다가 가는 그림보다 여기서 이렇게 현재 저점을 깨지 않고 이 구간에서 이렇게 가면서 거래량이 빵빵빵빵 붙어주는 그런 그림을 차라리 그려주는 게 사실 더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여기까지 내려주면, 이거까지 내려준다 이러면은 또 탈 놈들이 생겨요. 탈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갑자기 신규 매집, 신규 매수를 이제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 구간을 결국 못 깬다. 이 구간을 못 깬다는 거는 결국 되돌린다는 이야기인데, 그렇게 되돌렸을 때 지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많이 빠지면 진짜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 이런 그림이 그려져서 또 한 번 사람들을 힘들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됐을 때 또 기다리던 사람들은 얼마나 또 많이 사겠습니까? 여기는 손절도 확실히 잡히고 매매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아마 try를 많이 하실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까지 빼줄 가능성이 있으니 고려를 하셔야 되는데, 제 생각에는 조금 강력하게 사람들 못 태우게, 매매 못하게 그냥 여기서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저점 갱신을 하지 않는, 추세를 바꾸지 않는 좀 상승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이후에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이 구간에서 좀 조정을 주더라도 여기까지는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는 아직 추세를 바꿀 만한 그런 움직임은 전혀 보여주지 않고 있다. 지금은 옆에 끝판대장 같은 매물대를 하나 소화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올라가게 된다면 충분히 뭐 여기 구간까지 딱 나면 저 정도 올라올 것 같거든요. 딱 마지막 탁 쳐주면 그때 그리고 나오는 조정이 아마 정도 여기 정도까지는 다시 한번 빠져줘서 이 매물대를 확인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되돌림 봐야 되겠죠. 여기서 되돌림 볼 텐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또 신경 쓰셔야 되는 게 한방 여기서 시간을 끌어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다시 한번 내려와서 조정을 주고 이렇게 자동으로 봤을 때 그냥 이런 그림을 그려주는지 아니면 여기서 고점 갱신까지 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지는 좀 더 지켜보셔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충분히 여기서 작년 한 3월이었죠? 3월이었나? 고점을 만들고 나서 옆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길어졌지 않나요? 이런 그림을 충분히 여기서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여기서 길어지면서 고점과 저점을 가둬놓은 상태에서 자리에서 흔들면서 계속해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그렇게 손바뀜이 이게 여기 위에서 9만 불대 손바뀜이 이제 일어나면서 새로 매집한 사람들이 생기고 이 매물대가 탄탄해지고 지켜줘야 될 자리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계속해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많은 분들이 그때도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여기 아래 구간 많이 보고 계시거든요. 89,000, 85,000 이 구간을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신데 여기 구간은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신경을 조금 뭐 덜 쓰셔도 되지 않나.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는 이제 여기 한번 더 올라왔을 때 그때는 이제 또 보셔야겠죠. 충분히 빠질 수 있으니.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그때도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85,000 깬다 고 생각을 합니다. 85,000 깨고 깼다가 움직이는 그림을 그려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오면 많이 아파요. alt들 많이 아플 거고 뭐 비트도 아프겠지만 alt들이 더 아플 거고 진짜 적응하는 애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는 뭐 움직임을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기보다는 차라리 이 안에서 차라리 갇혀서 알놈들 가주는 alt 중에서도 뭐 개별 장세 이런 개별장이 좀 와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굉장히 강력하게 잘 오르고 있으니 뭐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가 바뀌진 않았다. 그대로 잘 가고 있는 모습이다. 발표 어딨나. 그대로 잘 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처음으로 좀 이제 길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여기서 위아래로 흔들고 아래로도 흔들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디서 어떻게 내가 대응할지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고, 여기 와주면 thank you인데 아마 올려나 모르겠네. 제가 세력이 안 옵니다. 계속 말아 올릴 것 같아요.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려버리면 사실 신규 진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이게 끝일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막 파동 보시는 분들, 막 엘파 보는 사람들은 지금 막 이거 여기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ABC 하나 나왔고 여기 내려오고 이제 올라갈 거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보시기보다는 지금 잘 지지하고 옆으로 길어지고 있으니 기간 조정을 좀 주고 있으니 여기서 이렇게 가는 그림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다라는 거 생각을 좀 해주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내려왔을 때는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런 구간을 분명히 생각을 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너도 나도 아마 잡으려고 노력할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기술적 반등 하나는 나올 수 있으니까 내려가더라도 이 정도 되돌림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자리 나온다 생각하고 try를 해보셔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가장 크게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이제 이거예요. 그래서 강력하게 계속 올라가서 고점 갱신을 하면 괜찮은데 여기서 결국에 올라갔을 때 지금 아마 이게 다 갈리는 부분이 아닌가 싶거든요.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이게 진짜 찐 상승을 위한 상승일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빠지기 위한 한 파동 더 하락을 만들기 위한 하락이 상승일지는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보셔야 된다. 그걸 지금 당장 판단하기에는 이후에 나오는 움직임들을 조금 더 체크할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만 딱 기억하시고 있으면 사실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결국에 내려가더라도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는 구간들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이거 좀 지워보고 여기서 빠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반등 주는 구간들이 분명히 1000불, 1000불 이상 빠지는 것도 몇 천불씩 이렇게 빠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보시기에는 변동이 너무 좋기 때문에 숏 전략을 충분히 잘 가져가시면서 내 자산을 조금 뭐 hedging 전략이라도 내가 현물을 밑에서 가져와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조정 나와 줄 것 같으면 뭐 4,000불, 5,000불도 나와주면 내 지금은 보고 있던 수익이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만회하기 위해서 숏 전략을 가져가셔도 괜찮고, 또는 나는 이 뭐 1,000불, 2,000불짜리 변동도 너무 아깝기 때문에 나는 이것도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또한 달달하게 드실 수 있다면 너무 욕심내서 크게 뭐 먹기보다는 그냥 좋은 자리에 들어가서 한 파동 확실히 먹고 안절하고 아릭절하고 나머지는 좀 홀딩하면서 지켜보는 전략을 취하셔도 저는 충분히 매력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들을 계속해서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 정도 말씀을 드리면은 결국에는 올라갔다가 빠져주는 그림, 여기서 이제 돌아가는 그림까지 말씀을 드렸으니 이거 정도면은 다음 주 수요일까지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뭐 고무적인 건 여기서 비비고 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상황이니 충분히 옆으로 길어져서 상승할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점입니다.